밤에 잠이 온다는 걸 좀 의학적으로 얘기를 하면 일주기 리듬이라는 게 있습니다. 해가 뜨면 눈도 뜨고 해가 지면 눈도 스르르 감기고, 실제로 음.
음.
그렇게 되도록 우리 몸이 세팅이 돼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걸 어기고 잠을 억지로 안 자고 버티면 그게 어느 정도 망가진다는 거죠.
수면 유도제 같은 거를 활용을 하는 배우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제가 항상 환자들한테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네.
못 자는 것보다는 약이라도 먹고 자는 게 낫다. 그러면 약에 중독되면 어떡하냐?
음.
그건 안 된다. 그럼 어떡하란 말이냐? 머리부터 발끝까지 우리 동네 신경외과.
끝까지 신경외과, 네, 네.
네, 신승환 배우님 모시고 또 다른 이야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네.
평소에 저를 만나서 좀 건강에 관해서 궁금한 게 있다 그래서 한번.
제가 이- 일요일 날도 아마 밤을 새야 될 것 같고, 그러면 굉장히 불규칙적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현장에서 그래도 생각보다 좀 많은 에너지가 써지는데 잘 자야 되는데 못 자는 경우들이 꽤 많거든요. 그리고 불규칙적이다 보니까 일상적인 생활 속으로 들어가면 잠이 잘 안 들고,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을지.
음, 어쩔 수 없습니다.
뭐 끝, 끝인가요?
<laughs>
<laughs> 어쩔 수 없습니다. 뭐.
아, 왜 이렇게밖에 대답을 못 하느냐면요.
네.
일단 잠이 왜 잘 안 오느냐, 어떻게 해야 잘 잘 수 있느냐, 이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음. 네.
잠이 드는 원리는 크게는 두 가지 원리로 돌아갑니다.
음. 음.
첫 번째, 밤에 잠이 옵니다. 두 번째, 피곤해야 잠이 옵니다.
네.
이 너무 당연한 두 가지 얘기를 왜 하느냐 하면 이 두 가지를 잘 알고 이해를 해야 결국 잠을 잘 잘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네.
밤에 잠이 온다는 걸 좀 의학적으로 얘기를 하면 일주기 리듬이라는 게 있습니다. 해가 뜨면 눈도 뜨고 해가 지면 눈도 스르르 감기고, 이런 상황을 우리 몸이 익숙해지고 거기에 맞춰서 잠을 자야 된다는 뜻이고, 실제로 음.
음.
그렇게 되도록 우리 몸이 세팅이 돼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걸 어기고 잠을 억지로 안 자고 버티면 그게 어느 정도 망가진다는 거죠. 그래서 어쩔 수 없다고 제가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면은 그냥 그렇게 피곤하게 계속 살아요?
자, 그래서 두 번째는 피곤 얘기했는데 피곤해야 잠이 옵니다.
네. 어. 아, 네. 그렇죠. 피곤해야 잠이 오죠.
피곤해야 잠. 여기서 피곤함이라는 뭐냐면 머리 써서 피곤한 것도 있겠고 우리 근육의 피로, 우리가 활동을 하면 피로감이 피로 물질에 의해서 쌓입니다.
음. 음. 네.
근데 여기서 커피 한 잔 하면 반짝하잖아요.
네.
카페인이 들어가면 그 피로 물질하고 싸워서 우리 몸에 혼란을 일으키는 거예요.
음.
그래서 피곤하지 않다고 잘못 느껴서 눈이 말똥말똥해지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이런 원리를 잘 이해하면 결국 상황 상황에 맞게 이걸 잘 활용해서 잠들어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밤을 샜어요.
네.
낮에 자야 돼요?
낮에 졸리면 자야죠.
어, 낮에 자고 밤에 못 자면 또 어떡해요?
그럼 또 이제 생활 패턴이 망가지는 거죠.
그런, 그런 거예요. 결국 큰 틀은 지켜야 된다. 밤에 자고 낮에는 깨 있어야 된다.
음. 웬만하면,
이걸 잘 지켜야 되지만 너무 피곤하고 힘들면 할 수 없이 중간중간에 휴식은 좀 해야 된다.
음.
이거죠.
말씀하신 것처럼 밤에 자고 나, 낮에 일어나 있는 게 맞지만, 예를 들면 이제 낮에 자고 밤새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수면 유도제 같은 거를 활용을 하는 배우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제가 항상 환자들한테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네.
못 자는 것보다는 약이라도 먹고 자는 게 낫다. 항상 저는 그렇게 얘기하고요.
음.
그러면 약에 중독되면 어떡하냐?
음.
그건 안 된다. 그럼 어떡하란 말이냐? 적당히 잘해야 된다.
음. 그러면 그 피로물질이 확 사라진다는 렘 수면, 그걸 좀 효과적으로 잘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방금 얘기한 게 다입니다. 결국 대원칙으로 또 들어가는 거예요. 밤에는 자야 되고 낮에는 깨 있어야 되고 피로해야 잔다.
아,
이 조건들이 잘 맞아 떨어지면 깊은 잠에 잘 빠질 수 있게 되는데, 저녁 여덟 시 다 돼가잖아요.
운동. 음. 음. 네.
불 켜놨잖아요.
네.
이 불이 우리 눈을 통해서 뇌를 자극하고 있습니다.
음.
이 자극이 다 사라지는데 사람마다 상황마다 다를 수 있지만 한 서너 시간 걸린다고 봅니다.
음. 음.
그럼 이 밝은 불빛 때문에 오늘 자정에 바로 푹 잘 잘 수 있느냐? 못 잔다 이겁니다.
음.
저녁 되면 가능한 불빛은 피하고 낮에는 운동해서 피로물질 쌓아놓고 이렇게 자야지 푹 잘 잔다.
그래서 자기 직전에 핸드폰을 가까이에서 보면 어둡다는 게 뇌 인지가 안 되니까 잠이 빨리 안 든다는 거네요.
최악이죠, 최악.
그러면요, 저희는 낮에 어쩔 수 없이 자야 될 때가 있, 있는데 암막 커튼이나 불빛을 완전 제거하고 자면 오히려 밤 같은 효과가 조금 있는 건가요?
그럼요, 그럼요. 뭐 내 몸이 좀 착각하게 만들 수 있죠.
아, 어,
그리고 거기서 꿀팁을 하나 드리면 밤에 잘 자게 되는 여러 가지 요인 중에 하나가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입니다.
네,
내가 꼭 자야 되는 상황에서 암막 커튼 치고 멜라토닌을 먹으면 내 몸은 밤이라고 착각할 수가 있습니다.
어,
꼭 필요할 때는 한 번씩 도움을 받을 필요가 있겠네요.
아, 혹시 멜라토닌 식품 만드신 거 아니죠?
아닙니다.
갑자기 멜라토닌으로 가셔가지고 <laughs> 그거 사서 먹는 것도 괜찮은 거예요?
<laughs> 제가 맨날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네,
자꾸 먹어서 해결하려고 하지 마라.
네,
먹어서 해결하려고 하니까 자꾸 살이 찌고 문제는 해결이 안 되는 거다.
어, 네,
일단 안 먹고 해결하는 거 먼저 생각해라. 밤에 불 꺼라. 그리고 낮에 운동해서 피로물질 쌓아라. 똑같은 얘기 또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걸 잘 지켜야 되는데 이걸 안 지키고 그런 걸 사다 먹는다고 해결이 되느냐?
음, 음, 음,
해결이 잘 안 되죠. 해결이 안 되니까 그거 먹어도 소용없더라. 이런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음, 네,
그건 어디까지나 수면의 대원칙 두 개를 지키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도움을 받을 수 있다.
네. 수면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먹는 것보다 어쩌면 더 중요한 것 같긴 해요.
그렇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잠에 문제가 많이 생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잠에 대한 얘기는 젊을 때부터 네. 잘 듣고 인지해서 잘 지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연예인분들한테 가서 아는 척 좀 하세요.
몸 써라. 그리고 불 끄고 잘 때 자라 밤에 라고 했다 라고 하면 잡아와라. <laughs> 네.
수면에 왕도가 없습니다.
네.
두 가지 대원칙을 지키고 잘 잡시다.